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클래식 보려고 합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시월 들어서 일단은 오르다가 옆으로 기어가다가 지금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잡혔죠. 사실 지금 이더리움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구월에 육십일선 돌파에 성공했다가 밑으로 빠졌고 다시 여기 지금 try를 하고 있거든요. 이만 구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지금 모든 alt들이 사실은 아직까지 큰 조정이 안 끝났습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뭐 하루짜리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니라 연단위 조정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요것도 이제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지금 제 눈에는 이십육 년에 시장 완전 불같이 치솟는 느낌이 엄청 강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해야 되느냐? 현금 늘려야 됩니다. 무조건 현금 늘려야 돼요. 물린 것들 꺼내고 일단 어떻게든 지금 현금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되고, 제 느낌이 맞다면 이십육 년도에 우리는 모두가 웃게 될 겁니다. 자, 시장 한번 볼게요. 그냥 비트 꾸준하게 지금 고점 깨고 있어요. 이더 일단 나쁘지 않아요. 그죠? 고점 깨고 조금 내려오다가 뭐 이런 패턴. 근데 리플, 솔라나부터 해서 다른 alt들 지금 사실 딱히 재미가 없죠. 뭐 크게 빠지진 않아요. 다만 크게 오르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 비트만 지금 많이 가고 있는데, 지금 alt들이 대부분 alt들이 이제 뭐 리플, 솔라나, 이더 빼고 나면 다른 alt 전부 다 조정의 끝자락으로 왔고 내년부터는 불기둥이 치솟을 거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제가 아까 말했지만 조정이다라고 했잖아요. 이 조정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있고 옆으로 가는 것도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위로 일방적으로는 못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단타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영 뒤에 이클이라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일단 구독자 소통방은 제가 꾸준하게 단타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클은 그나마 좀 나은데 다른 alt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안 올라오는 거 되게 많죠. 근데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이거 요즘에 유튜브 찾아봐도 영상도 없고 어디 물어볼 곳이 없더라 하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답을 드릴 겁니다. 저도 이더리움클래식 사실 촬영 오늘 처음 하거든요. 뭐 제가 기준이다라기보다 아마 영상 찍는 사람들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코인들 궁금하다 물어보시면 여기 들어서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드릴 거고, 꾸준하게 단타 추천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피해야 되는 건 조급함을 느끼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우리가 돈 벌고 싶다라고 해서 지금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죠. 다만 정말 큰 돈은 내년에 많이 벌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현금 확보하면서 단타 대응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제 채널이 성장할 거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제 영상 보시면서 투자에 도움 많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 제가 소통방 그리고 단타 추천드리는 거 좋은 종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시작합니다.
네, 일단 제가 오늘 추천드린 에이피아이 쓰리를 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추천할 때, 저, 제가 매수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저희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뭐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모양이 예쁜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자리, 이평선 활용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자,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일단 올랐어요. 그러면서 요 중간에 올라갈 때는 네 시간짜리에서 조정 삼박 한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것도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자, 어제 많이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이평선까지 내려왔고, 제가 오늘 아침에 문자 보내드리고 구독자 소통방 제가 이거 추천드리면서 뭐라고 했냐면 마이너스 사 퍼센트에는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이게 제 원칙입니다. 자, 사 퍼센트 손절 할만하죠. 근데 오늘 만 삼천 원에 끊었어요. 그럼 일단은 십 퍼센트 먹었고, 제가 보통 요렇게 들어갈 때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럼 일단 한 이십만 원 정도 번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내가 물려있는 코인 중에 만약에 지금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손실 나 있는 코인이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요거 요렇게 날리라고 말씀드립니다. 대신에 뭐 오만 원 남겨도 괜찮고 같이 날려도 괜찮아요. 오만 원 손해보더라도 일단은 현금 확보하고 들고 있는 코인 종류를 줄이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십육 년도에 불장이 올 거예요. 분명히 옵니다, 이거. 그런데 이십육 년도 불장이 왔을 때 내가 물려있는 게 많다? 본전 넘어가면 아, 일단 올라왔네 좋아하겠지만, 만약에 연초부터 이렇게 올라가는데 내 원래 단가가 여기였어. 근데 낮은 가격에 샀어. 그럼 이만큼 이거 기다려서 본전에 탈출할 거 이만큼 먹고 플러스 알파가 따라오겠죠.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 확보를 하고 일단 어떻게든 물려있는 코인이 없도록 내 계좌 상태를 만들어야 돼요. 저도 지금 현금 늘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거든요. 저도 지금 들고 있는 코인들 뭐 조금 물려있는 것들도 같이 이렇게 수익 부분 정리해가면서 일단 어떻게든 저도 손실 줄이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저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 원칙은 단타에서는 칼같이 지킵니다. 왜냐면 그냥 어, 갈 것 같아 하고 들어갔다가 코인이 이더리움클래식 사실 십만 원도 넘었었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십만 원에 샀다 해도 마이너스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까지 만약에 다시 간다 했을 때 몇 배가 올라야 되나요? 두 배 넘게 올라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올라가는 거를 먹어야 되는데 본전 가서 탈출한다? 아쉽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금 늘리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이런 부분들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제가 계속 마인드를 주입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지금 영상을 보시는 이유, 코인 투자하는 이유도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목적을 잊으면 안 돼요. 돈을 벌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되고, 지금은 단타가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에이피아이 쓰리처럼 좋은 자리에서 올라갈 거 단타 추천 드릴 거니까 숫자 영만 남겨주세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제가 만들고 있는 구독자 소통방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고 이클 이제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코인방 커뮤니티에서 이더리움클래식을 검색한 겁니다. 어떤 분이 사일날 육천이백만 원 몰빵하고 업비트 지웠다. 그럼 일단은 뭐 거의 똔똔이거나 조금 올라가거나 했겠죠. 근데 요런 분들도 있지만 사실 보면은 이게 되게 거칠어요. 글 자체가. 제가 이런 거 되게 불편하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약간 꼰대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정화된 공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른 분들에게 피해주는 분들 없으면 좋겠어요. 올리는 글 그거 보면서 기분 나쁜 분이 없으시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소통방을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소통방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십구 금 영상 링크 걸고 이게 글 올린 분이 계셔서 제가 이거 삭제하고 이분 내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이상한 글 쓰는 분도 분명 있어요. 정치 얘기, 종교 얘기 하는 분들 그 와중에 있고 사실 이상한 분들 되게 많은데 그런 분들 다 걸러냅니다. 근데 일단 처음에 뭔가 행동이 나오기 전까지는 몰라요. 다만 제가 뭔가 행동이 나온다? 다 걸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이 사실 그런 분들 외에 제가 쫓아낸 분들 외에는 그 밖에는 지금 이상한 분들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른 분들하고 같이 얘기 나누면서 소통도 하고 여기 올려주시는 자료 중에 물론 제가 올리는 게 대부분이지만 어떤 분이 올려주시는 자료들 보면은 와, 이런 게 있었네 싶은 것도 저도 되게 많아요. 저도 공부를 같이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분명히 도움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들어왔는데 본인이 생각한 게 아니다. 그럼 그냥 나가시면 돼요. 근데 나가시는 분들 별로 없습니다. 제가 요즘에 단타 추천 드리는 게 승률이 괜찮거든요. 일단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도움 많이 될 거니까 숫자 영이라 쓰시고 이클이라고 남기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더리움클래식 차트 보겠습니다. 네, 이더리움클래식 연봉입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에 여러분 리플 한번 찾아보세요. 이천십팔 년부터 요렇게까지 지금 조정 삼파를 받고 나서 급등을 했는데 여기서 지금 이클 같은 경우에 요렇게 또 나오고 있죠. 지금 조정 삼파가 두 번이 나와요. 그러면서 음양음인데 사실 이클, 리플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뜨면서 이십삼 년부터 열 배 올랐습니다. 근데 이클은 지금 그런 게 없었죠. 다만 모든 alt들이 지금 딱 요 패턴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이게 이십일 년, 길게는 이십일 년부터 짧게는 이십이 년부터 지금 이십오 년까지 요렇게 지금 조정을 받는데 이게 급등전 패턴을 받고 있어요. 에이비씨예요. 그래서 에이비씨 뒤에는 급등이 나온다. 엘리어트 파동이론 제가 공부를 많이 했고 요것도 제가 꾸준하게 우리 소통방에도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냥 제가 볼 때 이십육 년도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모든 alt들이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올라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월이죠. 사 분기예요. 자, 사 분기라고 하면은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느낌이 동시에 내년을 뭔가 준비하는 느낌이죠. 지금 요쪽으로 이제 진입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고 올라가기 위한 조건이 뭐가 있느냐. 자, 이제 월봉 보겠습니다. 네, 이클 월봉입니다. 자, 여기가 작년 십일월입니다. 작년 십일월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시장이 완전 불기둥이 치솟았다가 다시금 올 이월부터 시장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면서 여기 보이는 것처럼 파란 라인 밑으로 쏙 들어왔고 올라가다가 막히고 근처까지 갔다 막히고 올라가다 막히고 막히고 하다가 지금 어때요? 뚫고 있죠. 지금 현재 이만 칠천칠백 원이에요. 지금 가격과 그렇게 멀지 않아요. 다만 이 라인이 뭐냐? 이게 추세를 나누는 기준인데 이게 오래 보세요. 밑으로 들어오고 나서 어찌됐건 간에 밑으로 갔죠. 맞나요? 이거 반대 흐름이 잡힐 거라는 거예요. 지금 모든 알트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 라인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추세 전환 일 단계가 마무리되는 거고, 만약에 올라가다가 눌림을 주면서 여기 멈춘다. 그게 이 단계입니다. 그러면 삼 단계 그때부터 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클 같은 경우에 지금 추세 전환을 하고 있다. 아직까지 월봉 완성된 게 아니니까. 다만 이번 달 월봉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건 간에 말일까지죠. 오늘 십 일이에요. 그러면 지금 삼 주 동안 시간이 남았단 말이에요. 전 더 올라간다라 보고 있고 결국에는 추세 전환에 성공을 할 거다. 다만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릴 수가 있고, 다만 이 라인 밑으로 안 내려가는 순간부터 추세 전환이 마무리되는 거라서 속도 붙을 거다. 그게 제가 볼 때는 이십육 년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른 알트들 마찬가지입니다. 네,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자면은, 자, 그동안 이렇게 이평선들 보세요. 이평선들 간격이 조금 멀었죠. 확 벌어졌다가 지금 어때요? 이평선이 엄청 모였죠. 이평선이 모였다는 얘기는 이게 위든 아래든 벌어진다는 얘기인데, 제 느낌에는 위쪽으로 벌어질 것 같아요. 그럼 캔들들이 이렇게 라인 위로 이탈하면서 올라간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온 것도 올해 연봉 자체가, 자, 올해 시가가 여기입니다. 여기 올해 시가 여기에요. 지금 사만 원 조금 넘어요. 여기까지 못 가도 괜찮습니다. 사만 원까지만 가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연봉이 음봉으로 끝이 나야 돼요. 그러면 음양음 조정삼파 만들고 나서 그 뒤에 급등, 이십육 년도 급등 조건이 완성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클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일방적으로 못 간다라고 마음 먹는 게 오히려 편합니다. 일방적으로 안 가야 진짜 내년에 제대로 올라가면서 이클 십만 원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요거를 조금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단타단타 거리는 것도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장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쭉쭉 하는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 보내드릴 거고, 영 뒤에 이클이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좀 많이 눌러주세요. 요것만 해도 제 채널 성장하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열심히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